자, 이제 강의 면접 프로그램입니다. 소개 간단하게 좀 할게요. 그 다음에 교재와 자료인데요. 교재는 두 권입니다. 기본 주교재와 워크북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교재는 이제 이렇게 생겼고요. 예, 너무 얇아서 죄송합니다. <laughs> 얇은데 싸요. 제 지론 중에 하나입니다. 스타벅스에 올려놨을 때 창피하지 않을 책. 예, 제 기준, 디자인의 기준입니다. 면접자가 한눈에 잘 안 들어와요. 그죠? 예, 제가 이 한자어를, 제가 한자 뭐 꼰대라서 그런 건 아니고요. 사람들이 무슨 건지 잘 모르잖아요. 예, 가독성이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수업용 교재입니다. 예, 교재 한 권이랑 다음에 그러니까 이론 강의를 여기로 그냥 기본적으로 할 겁니다. 그리고 이론 강의이기도 하지만 일종의 상황형 같은 경우는 한 200개가 다 여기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카이빙이기도 해요. 그래서 나중에 자료용으로 쓰시고 또 중요한 답변의 소스들이나 이런 것들이 다 되어져 있으니까 수업 때 제가 뭐 좀 포스트잇 붙여둘 페이지 몇 가지를 안내 드릴 테니까 이론 강의는 그냥 몰아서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뭐 이론 많이 알았다고 면접 잘 보는 거 아니거든요. 하지만 기준은 정확하게 잡으셔야 되는 부분이라서 그렇게 이걸로 하도록 하겠고요. 자, 이게 AK 워크북이라고 제가 이름 붙인 그냥 그 노랭이 책이라고들 많이들 얘기들 하시던데 그냥 노랭이 책입니다. 연습 문제집입니다. 여기에 개별 면접 과제, 그러니까 경험 면접 과제, 상황 면접 과제, 기출, 분류, 그다음 PT 문제 이런 것들이 다 모아져 있습니다. 이건 뭐 수강생분들한테 드리는 걸 좀 양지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컨텐츠를 조금 보호를 해야겠다고 싶은 것이, 예, 이게 좀 약간 뭐 좀 안 좋은 얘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이게 복원이 돼 있으니까, 그죠? 예, 뭐 copycat들이 너무 많아요. 예, copycat들. 제가 10만 원짜리 copycat이면 아이고 저렴하다 그러고 말 텐데 <laughs> 뭐 30만 원, 50만 원짜리 copycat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좀 아니다 싶어가지고, 예, 수강생분들에게만 드리는 것 나중에 스터디원들한테 복사해서 쓰세요. 그리고 이거는 드시면 알겠지만 뜯어서 쓰라고 만든 책입니다. 선생님 다 뜯어져요. 불량품인가요? 하지 마시고요. 예, 복사하고 이것도 일이어서 다 문제를 만들어 놓고요. 실습 때 여기 있는 문제를 가지고 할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냥 페이지 다 있으니까 집게 하나 찝으셔가지고 뜯어서 쓰시고요. 작성 용지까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여기 가지고 연습 문제와 실습이 다 이루어지고요. 나중에 복원되지 않은 문제들은 따로 PDF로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뭐 다 하실 수는 없는데 그래도 스터디나 등등등 하실 때, 예, 정리된 자료가 있다는 게 좀 완결되는 느낌이 있어서, 예, 꼭 좀 이걸 기준으로 해주시면 좋겠다 생각이 좀 듭니다. 그 다음에 카페에 가시면 추가 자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이런 자료들이 있는데 사례집들이 이런 게 있습니다. 설명을 드리면 카페에 가시면 이게 이제 카페 등업 신청서를 작성을 하시면요. 예, 여기 보시면 주교재가 있고요. 예, 주교재 들어가시면 예, 주교재, 면접 후기, 뭐 여러 가지 사례집, 예, 그다음 자료들이 다 여기다 올라가게 되니까 엔간하시면 꼭 좀 예, 등업해서 들어와 주셨으면 좋겠고요. 교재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보시면 따로 여기 웹 버전을 제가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9급 보시는 분들은 교재 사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여기다 PDF를 따로 올려드릴 테니까 다운받아서 그냥 한번 보시는 용도로 쓰시고요. 9급 재수강생분들은 이 7급 교재 사시지 마시라는 말씀 예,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눌러보시면 예, 링크 타고 가시면 교재들이 다 띄워져 있고요. 강의할 때 교재를 다 띄워서 합니다. 띄워서 하기 때문에 굳이 교재 없어도 됩니다. 밑줄 하이라이트에다 쳐놓은 버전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교재 안 오더라도 미리 들으시면 된다 말씀을 좀 드릴게요. 나중에 뭐 스타 들어갈 때 제 교재 들고 가지 마시고 웹에 가면 다 있으니까 예, 뭐 굳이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편리하죠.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후기 사례집 페이지입니다. 후기 사례집 들어가시면 지금 현재 2020년도부터 7급, 9급, 19년도 7급, 9급 해서 링크들이 다 있습니다. 여기에 일반행정에 보시면 링크를 타고 가시면 이렇게 구글 문서로 연결이 되어져 있고요. 여기에 들어가시면 다 후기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답지 복원한 것들도 다 있고요. 질의응답들이 다 복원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죠? 제가 수강하시기 전에 얘부터 먼저 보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등업하셔서 자기 직렬 것부터 일단 먼저 보시고요. 모든 직렬게 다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있냐 그러면 이것도 뭐 미리 말씀을 드려야 될 텐데 아마 오픈 자료에도 있는데요. 예. 7급은 769개, 9급은 1490개. 이번에 국가직 9급 거는 아직 조만간 정리 중입니다. 정리 중에 있으니까 그것도 아마 올라갈 겁니다. 한 700개가 넘을 것 같은데요. 예. 거사입니다. 거사 그 정리하는 것도. 여튼 모든 직렬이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기 직렬 거 없는 직렬은 없습니다. 예. 재경이 있나 근데? 아, 재경도 있네요. 다행이다. <laughs> 얘기해놓고 갑자기 깜짝 놀랐네요. 재경직은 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참고로 재경직은 특별한 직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모든 직렬이 다 있고요. 정말 좋은 답 후기들 되게 많습니다. 제가 정말 좋은 후기는 교재에 실지도 않고요. 정말 좋은 후기는 정말 좋은 후기라고 얘기 드리지도 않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좀 불친절한 걸 좀 양해를 해 주십시오. 제가 특정하면 사람이 거기에 다 꽂혀요. 제가 여기 실린 것도 좋은 후기라고 실린 게 아닙니다. 그냥 제너럴한 타입을 일반형을 실은 것뿐이고요. 어느 게 좋은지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이해하셨죠? 예. 불친절함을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단 개별 과목을 제가 PT든 뭐든 할 때 이거를 가지고 같이 할 건데, 같이 강평을 같이 할 텐데 어떤 부분이 좋은지 예시를 들어서 다 설명을 드릴 거긴 합니다. 오케이? 꼭 좀 보시라는 말씀 좀 드리겠고요. 자, 그 정도 뭐 나머지 등등. 다음에 직렬편 교재는 제가 따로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따로 이제 나중에 드릴 텐데요. 직렬편 교재는 직렬편을 안 할 수는 없거든요. 이게 좀 약간 계륵 같은 느낌이 좀 있는데요. 직렬편이. 그래도 기본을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국가직 9급 대제가 공통으로 다 만들어 놔서 여기 직렬별 케이스북이고 뭐고 해가지고 다 올라가, 이렇게 따로 게시판을 제가 만들어서 링크 타고 가시면 예, 9급과 같이 된 직렬들은 여기 다 있습니다. 들어가시면 직렬편 교재들은 별도로 PDF로 다 올려놓을 거예요. 프린트하지 마시고 한번 쓱 보고 그냥 강의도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간단하게만 보세요. 보는 이유는, 직렬편 교재를 강의를 보는 이유는 딴 거 없습니다. 경험과제에서 자기 직렬에 관련된 정보를 취재하는 용도입니다. 한번 듣고 쓰시면 훨씬 더 편해지시거나 좀 기준을 좀 잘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건 각자 제가 직렬편 강의를 따로 하기엔 너무 얼마 안 되는 거고 너무 많은 시간을 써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냥 9급과 같이 묶어서 그냥 같이 강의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교재는 PDF로 드릴 것이니까요. 들어가 보시면 예컨대 뭐 여기 교정이 있는데 뭐 교정 같은 경우에도 예, 뭐 모의 면접했던 것까지 오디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관련돼서 같이 들어보시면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이 부분은 각자 직렬부는 각자 알아서 좀 하시면 좋겠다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 정도 카페 꼭 들어와서 일단 후기부터 먼저 보자. 그 다음에 다른 자료 안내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후기는 늘 말씀드리지만 후기가 진리입니다. 이거 아이작 뉴턴의 명언입니다. 본인이 내가 겸손의 워딩이죠. 내가 세상을 조금 더 멀리 바라볼 수 있었다면 그것은 거인의 어깨, shoulders of giants라는 이제 영어의 idiom이 있죠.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서 있기 때문이다. 뭐 예컨대 케플러나 등등등 현대 과학자들의 업적이 있기 때문에 만유인력의 법칙이나 이런 걸 발견할 수 있었다. 예, 겸손의 우수답안이죠. <laughs> 그렇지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면접 준비를 제로 베이스부터 할 필요 없습니다. 선배들이 해놓은 거를 듣고 가시면 돼요. 그죠? 거기서부터 출발을 하시면 됩니다. 제로 베이스부터 하지 마시고 반드시 후기를 좀 리스펙, 보고예요. 보고. 거기가. 단 그냥 보는 게 아니에요. 공부를 해야지 보입니다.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사랑할지니 그때 보이는 것은 이전과 같지 않으리라. 뭐 최선호 선생의 유명한 말이시죠. 보이는 만큼 알게 됩니다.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스케줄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거 제 강의 계획서는 링크에다가 단톡방에도 있으니까 찾아보시고요. 지금 일정이 뭐 원칙은 되게 좀 빨리 좀 할 수 있게 그렇게 좀 만들었습니다. 뭐 일단은 뭐 중요한 얘기 아니니까 넘어가고요. 일정은 저기 아까 링크를 타고 가시면 제가 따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일정이 만들어 놨는데요. 오늘 캘린더가 만들어져 있는데 오늘 오픈 특강을 하고요. 예, 아니 오늘 오픈 특강을 하고요. 아, 이게 좀 보이는 게 날짜가 다르게 보이네.
자, 날짜 기준으로 오늘 오픈 특강을 하고 이론 강의를 다음 주 뒤에 이틀 동안에 짧고 굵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길게 드릴 얘기는 없고요. 그다음 이론 강의의 직렬편 강의는 인강으로 별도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 틈틈이 되실 때 경험형 준비하시면서 그냥 틈틈이 보시면서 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주부터 바로 기초 실습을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주에 4번에서 총 8회를 하는데요. 첫 번째 주차는 경험과 상황형 과제, 두 번째 주차 4번은 PT 과제를 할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유형의 문제들을 가지고 직접 쓰고 공부하고 A급 답지를 만들고 그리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어떤 거를 또 추가적으로 공부해야 될지가 한 세트로 들어가 있는 강의입니다. 한 번에. 그래서 한 6시간 정도씩은 걸릴 것 같은데 좀 줄여서 좀 콤팩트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두 쪽 나도 다른 건 몰라도 이거는 꼭 좀 하시고요. 이 목적은 여러분들이 각자 이렇게 샘플로 다 제가 두 개씩은 해드리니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여력이 되는 한, 능력이 되는 한 필요에 따라서 각자 하시라는 뜻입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렇게 실습을 잡아놨습니다. 세 개. 상황 과제, 경험 과제 한 번. 왜냐하면 한 번만 하는 이유는 나중에 또 여러분 계속 이제 마지막에까지 고치셔야 될 거니까 그건 뭐 가이드만 드리고요. 상황 과제 3번, PT 과제 유형별로 3번. 각 타임당 PT는 2개씩 정도는 최대한 하려고 하겠습니다. 유사한 문제들을 같이. 이게 가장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체 과정 중에. 요게. 그 다음에 이제 필기 발표를 이제 실습을 하고요. 12일 날 저녁 6시에 필기 발표를 하겠죠. 예, 합격자 발표를 하면, 그때 막 간단하게 이제 공고문에서는 그때 드릴 겁니다. 오픈 강의로. 뭐 혹시 달라지는 게 있는지. 그리고 또 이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서 뭐 퀵 가이드도 간단하게 드릴 겁니다. 유튜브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비워놓은 이유는 뭐냐 그러면 나중에 들어오시는 분들이라도 닥치고 이론 강의 먼저 일단 빨리 듣고요. 대충 귀등으로 그냥 귀등으로 1.4배속 귀등으로 듣고 다음에 과제 실습들, 그죠? 실습들을 해당되는 것 하나를 먼저 두 개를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실전 실습이라고 하는 시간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이 실전 실습은 뭐냐? 여기는 쓰는 데까지만 하는 거예요. 예, 쓰는 것까지만. 이 실전 실습은 질의 답변까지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서부터가 뭐 써야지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이해했죠? 그러니까 쓰고 질의응답까지 가는 거를 여기서 하는 거예요. 여기도 기출을 가지고 합니다.
엔간하면 지난해 기출을 가지고 하려고 합니다. 복원을 한 것들. 여기는 하나밖에 아직 안 실어놨는데요. 한 문제당 하나씩 가지고 이제 질의응답을 하면서 답변 비교를 하고, 그러면 지난해 여러분들이 후기를 다시 보시면 이게 글자가 아니라 느낌이 오실 거예요. 오, 이게 잘한 거구나, 이런 것들이. 그러면 나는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아시게 될 것 같아요. 이 과정을 하나, 둘, 셋, 넷, 이게 일주일에 이제 두 개씩 다른 질문을 하는 겁니다. 같은 날이지만, 예, 다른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총 이게 12번이네요. 총 11번이고요. 11번 이렇게 실제 문제를 가지고 쓰고, 여러분들 쓴 답지를 제가 여기다 모니터에 일부 띄워놓고 첨삭하고, 아이패드로 빨간 펜 해가지고 여러분 첨삭하고 쓰고 이럴 겁니다. 형광 안 하셔도 됩니다. 라이브에서도 동일하게 하시면 되고요. 답지 같은 것도 제가 메일로 받아갖고 화면에 띄워가지고 모든 분들 거 다 해드릴 수는 없는데, 대표성이 있는 것 아주 잘한 분과 아주 못한 분 <laughs> 같이 놓고, 예, 하고요. 질의응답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는 줌으로 할 겁니다. 왜냐하면 질의응답을 하려면 줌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얼굴은 나오지 않고요. 예, 음성으로만 해서 같이 얘기하고 같이 강평하고, 개인을 봐드리는 게 아니에요. 개인을 봐드리면 되게 좋을 것 같죠? 다른 사람 10명 거를 못 듣는 거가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무슨 말인지? 그런 식으로 면접 준비하시면 본인만 기회가 더 적어진다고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다른 사람 나눠야지 좋은 걸 배울 거 아니에요. 이해하셨어요? 제가 다 밀실 앉아갖고 1대1로 하는 거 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그건 공부하는 거예요. 같이. 수업인데. 이해하셨죠? 워크샵 개념으로. 그러니까 줌과 같이 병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강도 줌으로 같이 할 거예요. 지금 스태프들이랑 이제 얘기하고 있어요. 지방에 계셔도, 그죠? 스마트폰으로 줌 키고 스타벅스에서 면접 준비할 수 있다니까요. 스타벅스 해운대 지점에 앉아갖고 실시간으로 수업 같이 할 수 있다고요. 해운대 바닷가 보면서. 아셨습니까? 예. 그러니까 편하게, 그러니까 내가 준비하는 게 중요하지 꼭 노량진 와야만 뭐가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라는 뜻입니다. 요까지 하겠고요. 여기가 생각보다 놓치면 되게 빡셀 겁니다. 다 하실 필요 없다고 봅니다. 이거는. 나중에 인강으로 뭐 올라가면 나중에 필요한 것만 골라서 하셔도 돼요. 그죠? 근데 제가 이렇게 잡은 이유는 그냥 꾸준히 같이 따라오시는 분들은 이거에 맞춰서 그냥 쭉 같이, 예, 따라가자는 취지에서, 예, 노는 꼴을 제가 못 봐서 그렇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노는 꼴을. 그래서 이렇게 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주에 면접 직전 주에, 여기 실전 시스템은 뭐냐 그러면 실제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실제 면접장 타임 스케줄대로 동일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하루는 날 잡아서. 그래서 동일하게 주고 시간대로 주고 시간 주고 모임 문제도 동일하게 드리고요. 동일하게 시간 재고 동일하게 해서 제가 뭐 1대1로는 못하니까 공통적으로, 예, 공통 질문 드리고 공통적으로 답변하고 이렇게 해서 실제 면접장 자체의 풀타임을 리얼 타임으로 한번 한 바퀴 한번 체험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때는 그 하는 타임을 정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그 다음에 이제 그 면접 전주에는 이게 다 질의응답이기 때문에 이게 다 모의 면접이기도 한데 실제로 그냥 각 잡고 모의 면접만 하는 시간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반은 줌으로 하고요. 반은 실강으로 하겠습니다. 물론 실강으로 해도 웬만하면 줌으로도 좀 보실 수 있게 좀 하려고는 합니다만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건 해봐야 되겠고요. 일단 모의 면접은 하고요. 모의 면접을 한 건 일단 녹음본과 답지, 제 평가지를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지난해 똑같이 했던 평가지나 답지, 모의 면접지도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조만간에. 이해하셨어요? 합격생들이 어떻게 떠들었는지 알면 궁금하잖아요. 그거 이상 더 좋은 교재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대신에 오디오로만 있습니다. 비디오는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분이 쓴 답지, 그분이 쓴 답변을 발표한 내용, 그 발표에 대해서 질의응답, 그거에 대해서 제 코멘트, 답지에다가 여러 가지 첨삭한 것, 그다음에 그 질문에 따라서 5점 척도에서 표시된 평가지 세트를 한 번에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보시고 답지 보면서 이거 괜찮은 것 같으면 녹음해서 들어보시고 본인도 한번 써보고 해보시면 되게 실감이 나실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여러분들 것도 그렇게 할 거. 이때는 날짜별로 엔간하면 다른 모의 면접 문제를 드릴 겁니다. 제가 새로운 모의 문제는 몇 개 만들어 드리지 않아요. 네다섯 개도 안 드릴 겁니다. 아마. 이유는 의미가 없으니까 이거 맞추지도 못할 거 괜히 뭐 번다 하고요. 굳이 뭐 그렇다고 제가 서너 개만 드리지만 한두 개씩은 곧잘 맞아서 죄송하기는 한데 선생님 안 나온다고 했는데 나왔는데요? <laughs> 어떡하죠? 이러고 들어앉아 있어서 예, 그냥 드릴 테니까 한번 테스트 용도로 쓰는 정도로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의 면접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면접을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그래서 한 타임 정도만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면접 시험이 좀 일요일 날로 잡혀 있네요, 일정이. 그래서 일요일 날부터 시작을 하는데 뭐 이때 어느 직렬부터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모르게 되고요. 가면 제가 웬만하면 과천에서 보면 과천 건너편에 있는 스타벅스는 너무 사람이 많아서 그 옆에 조그마한 카페를 제가 상시로 들어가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요. 예, 오셔가지고 커피 한잔 하시면서 무용담도 듣고 답지도 좀 문제지도 같이 복원을 하고 뭐 그렇게 될 겁니다. 그 전날 저녁 때 제가 빨리 오면 한 9시 정도 되면 그때 언박싱. 예, 제 로망이었는데 지난해부터 실현을 했어요. 면접 언박싱. 왜 면접은 해설을 안 해주지? <laughs> 이런 거 있죠. 그래서 첫날 나왔던 뭐 분위기나 문제나 이런 것들이 특이사항이 있으면 유튜브로 해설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정식 강의로는 마지막 강의고요. 나중에 최종 합격자 나온 다음에 여러분 이제 뭐 부처 선택할 때 그거는 뭐 따로 부처 선택 관련된 그거는 뭐 따로 그때 말씀을 좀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총 스케줄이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스케줄과 그거는 좀 약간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 강의 계획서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강의 리스트별로도 다 따로 정리가 되어져 있으니까 뭐 그렇게 복잡하진 않으실 것 같아요. 전체 그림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그래서 이거는 미리 해놓는 이유는 나중에라도 인강으로 들었을 때 시간 기다리지 마시고 후딱후딱 이거부터 나중에 들으시는 분들은 이거부터 빨리 장악을 하시는 게 좋겠다는 취지입니다. 오케이? 얘가 중요합니다. 얘가. 그죠? 얘가 돼야 그 다음 스텝으로 넘어오는 거라서 얘를 가장 중요한 과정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기초실습을. 반드시. 그 다음 요 밑에는 옵션, 뭐 필요한 때마다 뭐 그때그때 모든 건 다 안 해도 그냥 필요한 거 그때그때 예, 하는 만큼 여유가 되는 만큼 정도로 다 독립된 문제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넘어가고요. 단톡방에 엔간하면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유튜브 밑에도 나와 있을 터인데요. 저기 여기에서는 주로 이제 뉴스 같은 거를 많이 공유를 해 드릴 겁니다. 뭐 간단한 질의응답은 하는데요. 뉴스나 자료 뭐 이런 것들 안내를 드릴 테니까 나중에 오시면 이거는 이제 그 단톡방 안에 공지라는 글이 있습니다. 거기 가시면 기존에 있는 것들 나중에 들어오시면 앞에 글들을 못 보잖아요. 그래서 이제 공지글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요즘 하도 이상한 광고들이 많이 들어와서 좀 그런데요. 뭐 필요하다면 제가 수강생 단톡방을 따로 만들지는 잘 않는데요. 왜냐 그러면 뭐 이중으로 하는 것도 좀 그렇고 또 제 수강생이 많은 것도 있겠고 뭐 수강생 아닌 분들이 좀 보시면 뭐 어때요? 예, 뭐 그 중요한 것도 아닌데 그래서 뭐 수강생 단톡방은 따로 일단은 만들지는 않을 거고요. 뭐 스터디를 구인하시거나 이런 데 여기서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자, 꼭 웬만하면 들어와 계시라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이 방에 들어와 계시면 어디 가서 정보 부족으로 예, 좀 곤란을 겪으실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요까지 예. 자, 이 정도로 좀 마무리 좀 다 짓겠습니다. 자, 제가 마지막으로 늘 드리는 말인데요. 일체유심조, 매사 마음먹기 달려있다 이런 얘기죠. 화엄사상 이런 걸 때 여러분 기억 좀 나시죠? 아직도? 예, 면접이 딱 이렇습니다. 예, 뭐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결국은 나 혼자 보는 시험입니다. 남들이 어쩌거나 저쩌거나 뭐 미흡을 주거나 말거나 그냥 나만 준비하고 그냥 나만 잘하면 되는 시험입니다. 꼭 잘해야만 보는 시험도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리스크를 줄인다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일단 기본은 갖추자. 약간 공부하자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여러 가지 좀 불안 요인이 적지 않을 텐데 그냥 남들이 뭘 하건 간에 나만 안정적으로 준비하고 기본 이상만 갖추자 라는 것들, 그리고 그 기준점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내가 좀 이게 잘 하는 건가, 기본은 하는 건가, 그 기준은 여러분 선배들이 예, 되게 공을 들여서 여러분들 남겨주신 후기가 있습니다. 그래 나도 이 정도는 한다. 레퍼런스가 있다는 건 많은 부분에서 불안을 줄여줍니다. 그런 면에서 좀 보시고요. 물론 저한테 상담도 물론 당연히 하시겠습니다만 본인의 마음을 좀 다스리는데 좀 가장 중요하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제가 별 걱정은 안 하는 게 코로나 때 뭐 피세까지 보시고 이 자리까지 오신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이게 컨트롤이 안 됐으면 이 자리에 못 왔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쓸데없는 불안이나 이런 건 안 하실 거라고 봅니다. 이거 제가 첫 번째 처음 제가 면접 봤을 때 지금 예, 모청에 세종에 있는 모청에 비서실에 가 있는 친구인데요.
뭐 후기로 처음 남겨준 후기 중에 들어가 있는 멘트입니다. 면접은 면접위원들 보기 전에 내 자신에게 먼저 보는 시험인 것 같더라 라는 표현. 뭐 저도 그 몇 년 동안 늘 알려드리는 표현인데요. 본인에게 먼저 보는 시험입니다. 본인이 좀 안정감이 있어야지 면접위원도 좀 안정감을 느끼지 않겠습니까? 그죠? 본인 불안하고 걱정하시면 본인만, 물론 걱정은 되고 신경은 쓰이지만, 예, 그것들이 표정이나 말에 드러나지 않게 하는 것, 그거는 여러분들의 이제 멘탈의 문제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물론 잘 준비를 하시는 걸 전제로 해야겠지만 좀 해주시면 좋겠다. 뭐 제가 늘 원래 이제 몇 가지 매년 제가 그 마지막 클로징 멘트를 좀 고민을 하는데요. 뭐 영어로는 좀 복잡한데 한국말이 더 좋은 말 같아요. 걱정을 많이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이런 말입니다. 걱정하실 보단 하나라도 더 풀고 쓰고, 네, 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겠다. 그래서 단톡방에서 웬만하면 좀 쓸데없이 걱정되는 말들 서로 좀 불안은 금방 전염되거든요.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마지막 허들 남았습니다. 이제까지 여러분들 이제 필세 준비하는 시간부터 시작해서 진짜 긴 시간을 달려오셨는데 진짜 9.5분 능선까지 올라서 이제 발 한 발짝만 디디면 고지입니다. 이제 아직 끝나진 않은 거죠. 거의 끝이 오긴 했지만 뭐 유명한 말이죠. 끝나야 끝나는 겁니다. 좀 긴장은 좀 마음은 편하게 하지만 긴장은 조금 하셔서 준비 자체는 좀 최선을 다하시면 좋겠다. 이런 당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합니다. 저는 자본주의자이고 자유주의자에 가깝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죠. 가장 아름다운 미소는 자본주의적 미소. 예, 근데 샤넬 광고의 그 미소들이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laughs> 여자친구 미소보단 그게 더 아름답잖아요. 역시. 동기부여도 자본주의적 동기부여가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얼마죠? 1, 10, 100 이렇게 하시면 아직도 예, 세상 물정을 잘 <laughs> 모르시는 분이시고 25억입니다. 이게 뭘까요? Lifetime income이라고 하죠. 번역하면 생애소득입니다. 누구의? 여러분들의. 국가직 7급 최종 합격하시고 죽는 날, 예, 만약에 15일에 돌아가시면 예, 일할 계산돼서 그때 받은 연금의 절반까지 유족에게 지급이 됩니다. 예, 죽는 날까지 받는 총 수령 금액입니다. 현재 가치로. 뻥이냐? 이거 예전에 몇 년 전에 국회 그 공무원 연금 개혁하면서 국회에서 여러 가지 예, 뭐 했던 조사 자료가 있는데요. 뭐 거의 뭐 여러 가지 계산법에 따라 좀 다르긴 합니다만 대개 이 정도 됩니다. 동기부여 중에 가장 좋은 동기부여는 공무원의 정신자세 뭐 이런 건 잘 모르겠고요. 예, 25억입니다.
물론 이제 공무원이라는 게 뭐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은 아닌 건 서로 다 아실 겁니다. 그죠? 하지만 경제적으로 자유롭다는 것만큼 인생에서 큰 복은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죠? 부자는 못 되지만 굶어 죽을 일은 없어요. 죽을 때까지. 그 티켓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마음이 불안하실 때 떠올리시면 됩니다. 얼마? 25억. 그죠? 바로 손앞에 있습니다. 그죠? 마지막에 그르치지 마시고 조금 더 집중하셔서 그래 25억. 이것만 하면 25억인데 그까이 거. 조금 더, 예, 좀 스스로 조금 다잡아서 좀 텐션들을 조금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필기 보는 것만큼 막 이럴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적어도 기본 준비를 좀 자근자근 하자, 이런 안정감 있게 준비하시고 불안하실 때마다 25억을 좀 떠올리시면 좋겠습니다. 뭐 저도 애정했던, 예, 겨울이 오고 있습니다. 그죠? 아침도 좀 춥죠? 이제 슬슬 낮은 좀 덥긴 하지만, 예, 여러분들이 발표 날쯤 되면 날씨가 대충 기억이 되실 것 같아요. 올겨울은 좀 따뜻하게, 그죠? 아마 방역 조치도 그때쯤에 많이 좀 풀어지고요. 그래도 메리 크리스마스를 좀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마지막 고생하셨던 것, 올 겨울에는 여러 가지 뭐 시험 문제 마시고 인생에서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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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 편하고 맘 편한, 예, 연말 연시를 보내실 수 있는 기회가 좀 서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더 동기부여가 센가? <laughs> 25억보다 좀 지긋지긋하시죠? 자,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그 Last Man Standing, 뭐 좋은 영화 제목이기도 하죠. 글쎄요, 뭐 나중에 뭐 면접 강의라는 게 다 그렇죠. 필기 강의도 뭐 처음엔 다 해줄 것처럼 하다가 나중에 되면 뭐, 예, 뭐 그렇잖아요. 이거는 제가 이제 국가직 구급 때, 예, 킨텍스에서 면접 볼 때, 제가 국가직 면접은 뭐 지난해에는 코로나 때문에 못 갔습니다만 갈 수가 없어서, 예, 카페를 문을 안 열어가지고 갈 데가 없어가지고요. 지하철 밑에 쭈그리고 앉아서 사람들 뵙다가 야, 이건 좀 아니다 싶어가지고 그냥 포기했는데, 지난 8년 동안 국가직 면접은 단 하루도 빠짐없이 개근을 했습니다. 마지막 날까지 현장에서. 그래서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하여간 좀 뭐 중계도 해드릴 거고, 뭐 저게 마지막까지 제가 버티고 있을 터이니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리에서 하여간 최선을 좀 각자의 몫만 좀 해주시면 좋겠다 생각이 좀 듭니다. 이거는 제가, 예, 점심때쯤 누가 지나가다가 찍어주신 건데요. 기출 중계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이거 나왔고요. 이런 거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냥 온라인으로만 접속되시면 리얼타임으로 정보를 얻으실 수 있기 때문에 각자 이제 준비하는 것만 남았다 정도로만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